조정장 매수가 진짜 수익이다라는 내용으로 오늘 DIC 영상 준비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이번 주 대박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DIC는 기어 제조 부분에서 50년 넘는 경력을 가지고 있다. 초정밀 가공의 DNA를 가지고 있는 회사며 기술적으로도 경쟁 기업이 따라할 수 없는 기술력의 해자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1990년도죠. 자동차 변속기 부분 국산화를 주도한 이후에 감속기 개발을 하면서 현대차와 테슬라의 부품 공급사로 우뚝 서는 계기를 만들었고요. 특히 2028년도에는 미국 켄터키 투자 결정을 통해서 전기차의 본고장인 미국의 선제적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2023년도에는 로봇용 사이클로이드 감속기 개발을 통해서 일본에서 전량 수입하고 있던 사이클로이드 감속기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는 모습인데요. 이런 내용 중심으로 DIC 알아보면은 첫 번째 내용입니다. DIC는 내연기관의 부품 공급사에 머무르지 않고 전기차의 심장으로 일컬어지는 감속기까지 개발을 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독보적인 시장 지위를 이용해서 현대차그룹 전용 전기차 플랫폼에 탑재되는 감속기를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고 아이오닉, 제네시스 전기차 라인업의 핵심 파트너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기술력도 입증받고 있는데요. 세계 전기차 1위 업체죠. 테슬라의 감속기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면서 GM 등 북미 OEM 고객사를 확보하면서 글로벌 공급망에 편입되는 회사입니다. 이 현대차와 글로벌 기술력을 통해서 수익성이 제고되고 있다. 단순 기어를 넘어서 전기식 변속 시스템과 함께 액추에이터의 모듈 전체를 공급하는 시스템 공급사로 도약을 하면서 부품 단가 상승을 통해서 회사의 이익과 체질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정리해서 이야기하면 자동차 변속기 부분의 생산 1위 기업이다. DIC는 기어, 샤프트와 전기차 감속기를 주력으로 생산하면서 국내 생산 능력과 매출 규모 모두 1위를 달성하는 회사, 현대차, 현대트랜시스 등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요. 기술력을 바탕으로 선제적으로 미국 켄터키 공장을 준공하게 됐습니다. 특히 IRA 시대를 완벽한 게임 체인지로서의 기술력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략적 가치 측면에서 부품의 원산지 충족과 함께 관세, 물류 리스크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게 되었고요. 내년서부터 폭발적인 성장을 통해서 2025년도 북미 매출이 본격하게 반영된다. 연간 1,500억 이상 신규 매출이 발생하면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내용이죠. 전체 실적의 퀀텀 점프가 이뤄지고 기업의 가치 또한 퀀텀 점프 되면서 2026년도가 굉장히 주목되는 회사가 DIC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미래 확장성까지 갖추고 있는 회사다. 현대차, 테슬라 외에 GM, 포드 등 미국 빅3로 고객 다변화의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는 회사가 DIC고요.
마지막으로 핵심적인 내용이죠. 로봇 감속기 국산화 valuation을 바꿀 마지막 퍼즐이라는 제목으로 일반 산업용 기어의 모습입니다. DIC가 국산화에 성공한 고정밀 사이클로이드 감속기의 모습, 사이클로이드 디스크를 포함해서 이러한 모습으로 기술적인 돌파구를 찾았다. 로봇 원가의 30-40%를 차지하고 있는 사이클로이드 감속기의 국산화에 성공을 하면서 일본 기업이 독점해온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도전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의 옵티머스와 연결고리를 갖추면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양산을 위한 테슬라라는 가격 경쟁력과 양산 경쟁력을 갖춘 감속기 파트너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또한 거대한 내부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차 그룹과의 AI 팩토리 전환 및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 감속기 공급사의 최우선 공급사로 선정되면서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로봇 산업까지 진출하는 쾌거를 이루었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또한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으로 폐배터리 시장에서도 선점 효과를 노리고 있는데요. 특히 에코셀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게임 체인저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00% 자회사 에코셀이 보유한 건식 방식의 기술로 화재나 폭발 위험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친환경 안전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공격적인 성장 목표를 이야기하면서 2027년도에는 매출 1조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러한 내용이 시장 잠재력으로 나타내고 있는데요. 전기차 시장의 성장에 따라서 필연적으로 급증하는 폐배터리 시장의 선점적 전략 목표까지 포석하면서 현재와 함께 미래에 대한 성장축까지 보유한 회사가 DIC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이런 DIC 숫자로 증명되고 있는 2025년도의 투자 결실입니다. 재무제표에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매출액이 2023년도에는 7,200억, 24년도에는 7,100억 원에서 2025년도에는 8,000억에 영업이익 300억 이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6년도에는 방금 이야기한 북미 생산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1조 원 이상의 매출액과 700에서 1000억 원대의 영업이익까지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 상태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다 드리고 있고요. 부채 비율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북미 공장 건설 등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면서 부채 비율이 늘어났지만은 2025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북미 시장에 매출액이 발생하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부채 비율은 낮아질 수밖에 없다 이야기 드리면서 숫자로까지 증명되는 회사가 DIC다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사업 내용 요약해보면은 미래를 구동하는 3대 엔진이다. 전기차 powertrain의 글로벌 핵심 파트너와 함께 로보틱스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사이클로이드 감속기의 국산화를 이야기 드릴 수 있고 북미 시장 공략을 위해서 선제적으로 미국 시장에 대규모 공장을 건설하는 등 미래 성장 포트폴리오를 성공적으로 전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2026년 전망에 대한 결론 한번 이야기해보면은 3대 엔진이라고 이야기드렸죠. 전기차, 현대차와 테슬라를 중심으로 한 공급망을 통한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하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미국 켄터키의 공장을 지음으로써 1,500억 이상의 매출 기여와 함께 퀀텀 점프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사이클로이드 감속기의 국산화가 성공되면서 로봇 핵심 부품사로서의 전환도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시장이 아직까지 인식 못한 기업의 가치, DIC가 모빌리티와 로봇 솔루션 기업으로 재탄생하면서 주가 재평가에 임박했다. 그래서 지금의 주가 상태는 굉장한 저평가의 모습, 기존 자동차 부품 회사의 가치만큼만 지금 평가받고 있고, 우리가 이야기했던 미래 성장 엔진에 대한 시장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2026년도 가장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엄청난 로봇 테마의 주도주가 DIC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조정 시 매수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강조 드립니다. 오늘 DIC의 흐름입니다. 오늘 240원 하락한 1.95%로 장을 마감했다. 시초가 2% 상승해서 4%까지 상승한 모습이었지만은 로봇 테마의 조정이 깊어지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하는 모습이다. 어제에 이어서 이틀 연속 하락을 하면서 12,000원대에 접어들고, 거래량은 루카스가 이야기한 대로 어제였죠. 투자 경고에 따른 매수자들의 투자가 위축되면서 거래량이 급속도로 감소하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어저께는 프로그램 매도까지 나왔는데 오늘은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지 않는 모습에서 로봇 테마가 조정을 받으면서 함께 약보합으로 마감하는 모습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아직까지 기관의 큰 움직임은 없다. 외국인의 매도를 받쳐줄 기관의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데 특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연기금 부분에서의 매수의 흔적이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연기금의 매수까지만 들어온다면은 엄청난 주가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 DIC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루카스가 로봇 관련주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있죠. 한국 PI에서부터 재영솔루텍, 모델솔루션은 여러분들에게 11월 달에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계속해서 전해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고, DIC서부터 12월 달을 기준으로 해서 현대차 관련 valuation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DIC 클로봇이 약보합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 나머지 현대차 valuation 종목들도 로봇 테마 약세에 따라서 중폭의 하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렇듯 로봇 관련주 여러분들에게 루카스 개인 채널이죠. 승부주방에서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내용 한번 확인해보면 루카스의 승부주방입니다. 오늘 보시는 것처럼 11월 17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전에 루카스 승부주방을 통해서 주도주의 역할을 하고 있는 각 종목의 테마 종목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은 미국의 테슬라에 대한 신고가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 관련주 로봇 센서, 라이더 관련된 종목으로 클로버, 트론티어, 그 다음에 스마트 레이더, 현대 오토에버 여러분들에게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8시 57분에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영상으로 준비한 DIC 영상 올린 대로 투자 경고에 의한 과한 하락과 저가 매수에 대해서 언급해 드렸고, 어제 이야기한 대로 로봇은 어떻게 약세와 하락 시 매수해야 한다는 거 계속해서 증명해드리고 있다.
9시 4분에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또 계속해서 언급해드리면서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렸던 재영솔루텍은 5일선 회복에 대한 이야기 드렸는데 5일선 회복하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으로 장을 마쳤기 때문에 약한 박스권에 접어들 가능성이 크다라는 의견까지와 함께 내일 다시 한번 로봇주의 반등에 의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사인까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얼마 남지 않은 연말 연시와 함께 2026년도 새해 엄청난 수익이 예상되는 로봇 관련주에서 투자 성공의 기쁨 함께 하실 분들 빠르게 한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댓글에 고정 링크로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루카스 정보방 구독 이벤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무료로 이용하고 싶으시면 내용 체크하시고 성함, 연락처 정확하게 기재해 주신 다음에 관심 종목, 보유 종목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까지 하시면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12월, 1월, 2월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 승부방 텔레그램으로 아침마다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 한번 확인해보면 루카스 승부주입니다. 시장의 주도주 여러분들에게 아침에 몇 시죠? 8시 46분에 9시 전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접근 용이하게 할 수 있게 주도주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드리고요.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 오늘 같은 경우는 어딥니까? 로봇에 대한 이야기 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승부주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린다. 어떻게 해드리냐 확인해보면은 모델 솔루션은 지속적으로 이야기 드리지만 품절주에 가까운 회사다. 기업 중에서 가장 상승률이 높지 않은 편, 21선 데드 설정하면서 어떻게 하라 했죠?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 이야기 드렸고, 모델 솔루션 보합권의 주가 10% 이상 상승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도 큰 수익 안겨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루카스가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에게 루카스 승부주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 함께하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루카스가 만든 시초가 트레이딩 종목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검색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검색식만 딱 만들어서 저장해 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찾을 필요가 없다. 왜? 만들어 놓은 검색식이 작동을 하면서 여러분들 HTS 차트 자료에 이렇게 검색식의 검자가 뜨게 됩니다. 이렇게 뜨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그리고 루카스가 실시간으로 타이밍 잡아드리니까 매일매일 데이 트레이딩 종목으로 가능한 검색식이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니까 이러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루카스 정보방을 활용하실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종목에 대한 분석이나 공부를 하실 필요가 없다. 여러분들의 본업에 대한 자기개발에 힘쓰시고 루카스의 100% 무료로 진행되는 정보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매수 사인 받으시고 시초가 데이 트레이딩 검색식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의 기회 차곡차곡 쌓아가시면 됩니다. 루카스 채널 많이 들어오셔서 활성화해 주십사. 도움 드리는 거니까 자주 오지 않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꽉 잡으셔서 엄청난 수익률 게임에 낙오되지 마시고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내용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DIC 기술적 분석 한번 이야기해보면 오늘 약보합으로 끝나면서 아직까지 올라가는 추세 11선을 깨지 않는 모습이다. 그래서 내일 변곡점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만약 11선 하락을 하게 되면 얼마까지입니까? 11,000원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고, 5일선 다시 한번 지지에 성공한다면은 14,000원에 대한 신고가 다시 한번 도전에 기대감 높일 수 있는 중요한 변고점이 내일 목요일에 접어든다. 그래서 루카스와 9시서부터 9시 30분까지 여러분들 루카스 정보방 승부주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수 사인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변동성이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종목 DIC에서 엄청난 수익의 기회 다시 한번 얻고자 하시는 분들 내일 루카스 승부주방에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변고점 위치에 있는 DIC, 그러나 아직까지 두 번의 지지선이 확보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특히 만원선에 대한 지지선은 굉장히 강한 모습, 강한 지지선이었다. 왜? 만원이라는 가격대에 돌파를 시도하지 못한 DIC가 이번 들어서 14,000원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1차 지지선 만원과 함께 2차 지지선 11,000원이 굉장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월봉상으로 DIC 한번 확인해 보면은 만원에 대한 지지선이 확보한 모습이다. 여태까지 20년 넘게 한 번도 뚫지 못했던 1만원, 이번에 거래량을 폭등시키면서 14,000원까지 급등하는 모습과 함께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루카스가 이야기한 대로 11,000원에 대한 1차 지지선, 그리고 만원에 대한 2차 지지선이 강한 지지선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 12,000원 우리가 다시 한번 조정에 대한 매수 기회로 이용해야 되는 가격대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내일 변곡점이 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변곡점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투자 전략 지속적으로 승부주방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실시간으로 의견 나누고 있으니까 조정을 통한 진짜 수익 얻고 싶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루카스 정보방을 통해서 들어오셔서 승부주방에 링크 보내드리니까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연말과 함께 2026년도를 대비하는 기회 가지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어제도 잠시 언급해드렸지만은 사업 다각화라고 일컬어지는 감속기를 통한 로봇 산업의 진출, 미국의 선제적으로 공장 건설에 따른 매출액이 발생을 하면서 2026년도에는 지금보다 엄청난 매출과 함께 영업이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직까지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지 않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주가와 함께 기업도 컴턴 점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하고 있으니까 조정 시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근거는 무궁무진하다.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요. 14,000원 돌파 시 바로 2만원 이상까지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이 부분이 로봇 테마 그리고 사업 다각화와 어닝 서프라이즈와 함께 이루어진다면은 25,000원에서 27,000원까지도 단숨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다. 내년도에는 매출 1조 원이 훌쩍 넘는 모습과 영업이익 700억 원에서 최대 1,000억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실적이 안 나오는 로봇 기업과는 근본적인 체질서부터가 다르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내년도는 특히 연초서부터 로봇의 대량 생산의 원년의 해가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DIC가 공급하는 감속기에 대량 매출이 발생할 가능성과 함께 현대차와 테슬라의 추가적인 공급 수주 계약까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언급해드리면서 정리해드리면은 첫째, 1만원이라는 가격대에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으로 역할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두 번째, 11,000원에 대한 지지선은 내일 변곡점에서 조정이 좀 더 깊어지면은 11,000원대까지 갈 수 있는 모습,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습이 될 경우에는 얼마다? 2만원까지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DIC 2026년도에 로봇 테마에서 대장주 역할, 주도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큰 회사다. 아직까지 저평가라고 이야기 드렸죠. 시가총액 4,700억 원은 50년 동안 갈고 닦아온 기술력과 기업의 가치에 불과하다. 앞으로 미래 성장의 엔진을 달고 있는 감속기 부분, 그리고 미국 시장에 직접 뛰어든 선제적인 모습과 함께 전기차 시장에 확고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시가총액도 엄청난 퀀텀 점프할 수 있는 상황, 지금은 극도로 저평가된 종목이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니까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이러한 과실 여러분들이 챙기셔야 된다. 이번 로봇 관련주 조정을 제대로 활용하셔가지고 급등 수익 구간에서 낙오되시는 그런 룰을 범해서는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DIC의 투자 포인트 한번 확인해 보면은 8월 말 노란봉투법 이후에 11월 달에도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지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테슬라 납품 공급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현대차 아틀라스 공급을 통해서 DIC가 전기차 감속기뿐만 아니라 로봇산업, 로봇 테마의 주도주로 나설 가능성도 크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사이클로이드 감속기 개발에 따라서 가격대는 11,000원이 조정 구간이다. 그러나 내일 변곡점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야기 드립니다. 이렇게 DIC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분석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루카스 댓글에 정보방 링크 걸어놨습니다. 3초 체크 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내일 급등 수익의 기회 꼭 가져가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끝으로 루카스 정보방 승부주방을 통해서 실시간 매수 알람 사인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다 이야기 드렸고요. 루카스가 개발한 시초가 트레이딩 검색 시 잠시 언급해드렸는데 이 내용 영상 말미에 자세히 올려놨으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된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면서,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루카스 정보방 이야기 드릴 텐데요. 핵심적인 내용이죠. 하반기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진다. 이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첫 번째, 루카스는 여러분들에게 검색기 파일을 통해서 매일매일 시초가 트레이딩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루카스의 개인 텔레그램이죠. 루카스 승부주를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어요. 세 번째, 테마별 급등 종목, 특히 로봇 M&A 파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면서 하반기 수익률에서 낙오되지 않게 도와드리고 있다 확인시켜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 영상 고정에 댓글로 달려져 있습니다. 링크 타고 딱 들어오셔서 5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루카스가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루카스 검색기 이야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루카스의 검색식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시가 트레이딩 종목 클릭을 하면 지금 ABL 바이오가 첫 번째 뜨게 되는데요. ABL 바이오 한번 확인해보면 이쪽 내용이죠. 94,800원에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눌렸다 다시 한번 94,800원을 돌파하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96,300원 현재 상승을 한 보이면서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지금 딱 3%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검색식에서 발견된 종목은 화면처럼 검색식에 표시가 나타나게 되고, 이걸로써 오전 ABL 바이오에 대해서 시가 트레이딩 3% 수익을 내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5분선 또는 1분선을 가지고 추세만 쫓아가면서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쫓아오고 있는 1분봉인데요. 확인하시면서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매도하시는 방법 사용하시면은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짧게 2%에서 3% 또는 급속히 상승을 하면서 5% 이상의 종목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의 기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가 제공하는 검색식 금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9시 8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9시 5분 이후에 딱 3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분봉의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준만 잡고 계신다면 가져가실 수 있다. ABL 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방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잡혔는데요. 그 내용까지 한번 확인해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등락 차트입니다. 오전 시가를 형성하고 시가를 돌파하면서 추세가 형성됐죠. 이런 추세가 형성되면서 37만 7천원의 종목 39만 1,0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14,000원, 즉 한 4% 이상 수익 이 종목으로도 확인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1분봉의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4% 매도의 시그널이 나가지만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에게 조건식으로 전해드리고 있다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입장 신청 후 링크 받아가시면은 다음 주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두 종목이죠. ABL 바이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아직까지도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플러스 수익 가져가시고 계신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반까지 확률이 가장 높은데요. 지금 9시 33분이 후에도 종목들 확인하실 수 있는지 살펴보면 그래피라는 종목이 올라왔습니다. 그래피 종목 어떻게 됐죠? 오전에 시초가 이후에 밀렸다 다시 시초가 반등하고 박스권 이후 돌파하면서 검색식에 어떻게 됐죠? 검색이 잡혔죠. 검색이 잡히면서 11,300원의 종목 11,800원까지 상승하면서 4% 이상의 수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검색식이 뜨면서 9시 반이 지난 이후에도 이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10시가 되기 전에 마지막 종목이죠. 3빌리언 종목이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 화면이 뜨면서 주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시초가 매매 역시 정확한 타점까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8,850원짜리 주가 9130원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2% 정도 수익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추세 깨지지 않기 때문에 3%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다. 지금 9170원까지 올라왔네요. 그래서 9200원 딱 여러분들에게 3% 이상 수익 확정 지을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던 종목이 3빌리언이다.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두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10분 이전에, 한 종목은 9시 30분에, 마지막 종목은 10시 이전에 소개시켜드리면서 네 종목에서 적게는 3%, 많게는 5%까지 수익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시가 트레이딩 검색 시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 체크 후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의 수익의 히든카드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